뚜비님 그냥 건너오지?
어디로요? 그쪽으로? 아, 근데 여기서 보는 게 좋더라고요. 항상 갈 때마다. 심지어 보트도 안 돼.
많다.
존나 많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와, 두 squad.
써야 되는 게 좋아?
Light grip,
라이트 그립이 좋은 거야?
Light grip이지, 무조건.
그래?
뚜비님 빨리 빠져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막 하루 종일 여기 있을 거야?
찍은 안 좋아?
어, 건물 하나 털고 가기로 한 거 아니에요?
아니 뭐 언제까지 털어? 대충 털고 그냥 가자.
나 7탄 30발밖에 없어가지고, 혹시 7탄 남으시는 분 그러면?
아니 그래.
이거 빨아야 돼. 지금 페이지 바뀐다. 제발. 어, 죽는다. 죽었다. 아, 가, 가. 가. <laughs>